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감사의 일기를 예, zoom으로 지금 하려고 합니다. 일월 일일에 블로그에 쓰기 시작한 것을 시월부터는 제가 음성 녹음으로 했는데 또 더 발전해서 이제는 예, zoom을 예, 이용해서 이 화상으로 하려고 합니다. 작은 변화지만 이 일 년 사이에 엄청난 또 변화가 일어났죠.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제가 화면을 공유하고 제 블로그를 읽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좋은 사업, 좋은 회사를 만났음에 감사. 삼백육십 번째 감사 이야기. 인생은 만남의 연속이다. 좋은 만남이, 좋은 만남이 많으면 좋은 인생, 행복한 인생이 되고, 나쁜 만남이 많으면 나쁜 인생, 불행한 인생이 된다. 사람도 일도 만남이다. 좋은 일을 만나면 좋은 인생, 행복한 인생이 되지만 나쁜 일을 만나면 그 반대가 된다. 나는 감사하게도 좋은 사람들과 좋은 일을 만나서 육십 년을 살고 있다. 좋은 사람들 덕택에 좋은 일을 하며 살았고 좋은 일 덕택에 다시 좋은 사람을 만나며 살고 있다. 마흔에 만난 <clears throat> 하이리빙 사업 덕택에 신기하고 이상한 세상을 살고 있다. 신기하기에 얘기해주고 싶어 만나는 사람마다에게 알려준다. 생필품 쓰며 연금 받고 생필품 쓰며 여행 다니는 삶. 너무나 신기하고 재미있어 글로도 알리고 말로도 알리고 있다. 작년에는 연금에 미쳐 생필품으로 소비연금을 만들 수 있는 사업을 얘기해 주었다. 이천십구 년 일 년은 소비연금에 미쳐 보냈다. 공무원연금과 소비연금을 비교해 쓴 내 글을 캡처해서 어떤 사람이 이 사람 제정신 맞나요? 하며 자신들의 카페에 내 글을 올렸다. 안티 암웨이 다단계 카페.
공무원 연금은 든든하고 편하다. 퇴직을 했지만 매달 봉급이 나오니 편하다. 예, 제 남편과 저의 연금 얘기를 <clears throat> 했던 글이에요. 공무원연금과 소비연금. 어, 그래서 남편의 공무원연금은 든든하고 편하다. 퇴직을 했지만 매달 봉급을 나오니 편하다. 그리고 내가 살아있는 한 계속 준다니 든든하다. 혹시 남편이 먼저 세상을 뜨더라도 저에게 육십 퍼센트인가 주거든요. 그러니까 든든하죠. 하이리빙 연금은 더 든든하고 편하다. 정년 없이 매달 많이 나오니 든든하다. 네. 공무원연금처럼 나오긴 나오는데 매달 나오고 더 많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내가 살아있는 한, 그리고 죽은 후 상속까지 해준다고 하니 더 든든하다. 공무원연금은 남편 이제 배우자까지만 나오지만 이건 상속까지 되니까 더 좋은 거죠. 이런 내 블로그를 캡처해 자신들의 카페에 올려놓고 에, 나를 이상한 사람 취급해서 나도 어, 그 댓글을 그들의 카페에 댓글을 달고 싶어 들어갔더니 등급을 제한해 두어 못 들어갔다. 들어가 봤자 부정적인 글만 많아 시비하기 싫어서 그냥 내버려 두었다. 충분히 이해한다. 아, 그리고 다시금 고맙다. 아, 정통 네트워크로 돈을 번 사람보다 피해를 본 사람이 훨씬 많기에 어림잡아 천오백 명, 천오백만 명 이상이 네트워크를 했지만 그중 성공한 사람은 얼마나 될까? 예, 성공한 사람보다는 피해를 입은 사람이 많았기에 나를 이상한 사람 취급하는 것이 당연한 일이다. 가입비 없고 매달 맞추는 것 없고 생필품이 아이템인 회사, 이십오 년째 약속을 지키는 회사, 이런 좋은 회사를 만났음이 감사하다. 만약 이상한 회사, 나쁜 회사를 만났더라면, 그래서 이미 사라져버린 회사였다면 지금 내 심정은 어떨까? 젊은 혈기에 직장까지 그만두고 나왔는데 직장보다 못했다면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예, 이 사람들이 이 올렸던 글이에요. 이 사람 제정신 맞나요? 공무원연금, 국민연금을 하이리빙 따위랑 비교하고 있네요. 하하. 예. 내가 내 밑으로 사업자를 모집해서 매출에 따른 실적이 발생해야 거기에 정해진 프로만큼 예, 수당으로 지급되는 걸 매달 고정적으로 지급되는 연금에 비교할 수 있을지. 이분은 이제 생필품을 매달 쓴다는 것을 모르는 거죠. 예. 재작년쯤 나는 돈 받고 광고한다라는 제목의 카스의 암웨이 광고소득 어쩌고 글 쓰던 감독을 뺨치네요. 제가 영화 감독보단 더 어, 대단하다고 이렇게 예, 표현을 했네요. 그럴 수 있죠. 예. 연예인들이 씨에프 찍을 때 실적에 따라 광고비 받나요? 암웨이나 하이리빙은 죽도록 광고를 해도 실적이 없으면 수당이 빵입니다. 아하. 이건 실적이 아니라 자기 매출 천 원만 쓰면 되죠. 예. 예, 연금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안 나오네요. 얼마를 불입해야 할지. 불입하는 거 없는데, 예. 아직은 이렇게 사람들이 모른다는 거죠. 제가 그 채널 A 프로그램에 나가가지고 합법 다단계와 불법 다단계에 대해서 Welcome to 도널드 다단계 돈 되는가 이 프로에 나가서 어, 했던 것도 거기에 올려져 있네요. 어, 그날 글에 어, 방문 판매로 어, 신고만 했을지, 우리가 방문 판매로 신고는 하거든요. 그리고 이걸 다단계 사업으로 분류를 하죠. 근데 예, 이거는 수당을 주기 위한 다단계죠. 예. 다단계 피라미드와 하이리빙의 비교, 방판과 소비자, 하이리빙 예, 동아리 달라요. 소비연금이 되려면 이런 것들을 제가 그날 글에 썼네요. 세상에서 가장 이상한 사업, 예. 세상에서 가장 이상한 사업을 하니까 저를 이상한 사람 취급하죠. 소비를 가지고 연금을 만든다고 하니까 하이리빙 연금에 도전하라는 글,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일일에 조회를 사백오십팔 회나 했네요. 음. 내가 이제 공무원 연금은 든든하고 편하다. 퇴직을 했지만 현직 때처럼 매달 연금이 매달 봉급이 나오니 편하다. 이 글을 쓴 걸 보고 이제 이 사람이 사실인데, 그죠?
퇴직 후에는 연금 많은 친구가 부럽습니다. 제가 쓴 글을 그대로 자기들 카페에 지금 캡처해서 올린 거예요. 아무리 노력해도 연금 오십만 원, 오십만 원이 백만 원, 이백만 원이 될 수는 없기에 부럽습니다. 왜냐하면 퇴직한 후에 공무원들 되게 부러워하죠. 퇴직한 후에 오십만 원, 백만 원 받을 수 없으니까 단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공무원 연금만큼 받을 수 있는 방법, 임대료처럼 받을 수 있는 방법, 바로 하이리빙 연금입니다. 예. 세제, 산속의 표백제 이런 거, 예. 주방세제 이런 걸 쓰면 된다는 거죠. 다 쓰는 거니까 세제 전부 합쳐봤자 오만 천칠백 원. 예. 이 사람 제정신 맞나요? 예. 제정신이 아니니까 이 사업 했겠죠. <laughs> 예, 이런 것을 올렸네요. 그리고 이제 제가 들어가려고 했더니 이게, 예, 가서 좀 댓글 좀 달아주려고 했더니, 예, 이렇게 막, 막혀 있더라고요. 예. 안티 암웨이 다단계 이렇게 해가지고, 예. 에스피 등급 이상 댓글 쓰기가 가능한 게시판입니다. 현재 회원은, 음, 제가 등급이 안, 안 맞다고 못 들어가게 해놨더라고요. 예. 들어가 봤자죠. 뭐 가서 해도 금방 제가 글 몇 개 쓴다고 되는 게 아니니까, 예, 이런 걸 보면서, 어, 지금 세상 사람들은 저를 아주 이상한 사람 취급을 하죠. 당연한 일입니다. 예, 그랬기에 또 제가 이렇게, 음, 감사 얘기를 하고 있죠. 정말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그런 일을 해냈네요. 그다음에 회사 자체가, 회사들 자체가 이렇게 정통 네트워크가 별로 없고, 또 우리 사업을 하면서도 정통으로 소비자 네트워크 에이코아를 한다든지 매일 일처럼 하는 사람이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음, 제가 하이리빙 회사를 만났고 또 좋은 시스템을 만났고 좋은 제품을 만났고 일처럼 저는 에, 연금을 그만두고 했기 때문에 정말 큰 것을 걸었잖아요. 예. 그래서 일처럼, 음, 했던 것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삼백육십 번째 감사 얘기는 우리가 정말 좋은 회사를 만났다는, 예, 말씀을 드리면서, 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